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. 운명이여.
광석 제기! 간다!
장미 축포! 가시죠. 저기 안녕. 발포! 바위 원소 조심해! 조심해!
물리친다!
운명이여, 틀어나거라. 장미 축포! 가시장미 저기 안녕.
가까이 오지 마! 이차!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짜잔!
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 손에 손잡고.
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
네 죄를 맞이해라. 거기 잠깐 실례.
어디 솜씨 좀 보자.
힘을 보여주지. 시작하지.
총 공격을 시작하지. 반짝이는 순간!
우리 집에 놀러와. 기억했어.
잘 가라고. 어딜 도망가.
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.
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
온 세상을 따뜻하게. 등.
네 죄를 맞이해라.
어디 솜씨 좀 보자.
거기 잠깐 실례.
나쁘지 않네.
내가 모두를 지켜줄게.
시작하지.
우리 집에 놀러와. 헤이.
어서 항복하는 게 어때?
아픔아 사라져라.
지금이 정멸의 시간. 징벌의 빛.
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 기억했어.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돼. 진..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도망칠 수 없다.
찌릿찌릿할 거야. 도망치지 마.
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. 우리 집에 놀러와. 퍼져라.
징벌의 빛. 지금이 정멸의 시간.
아픔아 사라져라.
도망칠 수 없다.
반짝이는 순간! 날 찬송!
내가 모두를 지켜줄 천명은
이번엔 액수가 크군.
운명의
주의 조심해. 거기 잠깐 실례.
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군.
어딜 도망가? 네 지혜를 맞이해라.
이제
함께 춤춰볼까? 얌전한 관객이 돼야지.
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.
수중 이깟 상처 따위 눈이 불타올라라.
온 세상을 따뜻하게!
주의 조심해. 시작하지.
총 공격을 시작하지!
운명이여, 운명이여, 물에 비쳐라.
드러나거라.
등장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잘 가라고.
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!
하?
내가 모두를 지켜줄게!
사냥감 발견!
불타올라라!
거기 잠깐 실례.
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 두려워하지 마세요.
반짝이는 순간! 짜잔!
기각한다.
온 세상을 따뜻하게!
혹한이여, 제 명을 따르세요.
신의 불씨가 네가 올 것을 예언해.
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 이...
펼쳐져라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 날
두려워하지 마세요. 방해하지 마. 우리 집에 놀러와.
신의 불씨가 네가 올 것을 예언했어.
기억했어.
온 세상을 따뜻하게!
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 별이여, 강림하소서.
신의 불씨가 네가 올 것을 예언했어.
반짝이는 순간! 날 찾... 두려워하지 마세요. 차가운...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
신의 계시가
여기까지다.
이곳으로 떨어져라.
혹한이여, 제 명을 따르세요.
마술쇼 시작.
번개의 지정자 정화한다.
드리프트! 최고야!
괜찮은 상대였으면 좋. 어디 어디
짜잔! 행운의 파도!
얌전히 있으라고.
별이여, 강림하소서. 다
이쪽을 봐. 여기 있어.
좋았어.
날아라, 강화!
방해하지 마.
두려워하지 마세요.
어디 솜씨 좀 보자.
아!
어디 솜씨 좀 보자.
거친 파도가 몰아친다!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.
온 세상을 따뜻하게.
네 지혜를 맞이해라.
펼쳐져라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날 찾...
이곳으로 떨어져라.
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
잘 가라고.
기각한다.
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
반짝이는 순간 등장.
주의 조심해.
달처럼 영원하리라. 꿰뚫어주지.
온 세상을 따뜻하게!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
잘 가라고.
이곳으로 떨어져라. 펼쳐져라.
거기 잠깐 실례.
별이여, 강림하소서. 별의 가호.
번개의 힘으로 정원한다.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바람을 타고
폭풍!
혹한이여, 제 명을 따르세요.
자유롭게.
얌전히 있으라고 올림플 곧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
순순히 자백해! 어?
별이여, 강림하소서. 별...
자! 자!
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 반짝이는 순간 날 찬송하렴.
기각한다. 하, 하, 이곳에서 떠올라라. 꿰뚫어주지.
준비 신나게 놀아볼까? 우리 집에 놀러와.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짜잔!
주의 조심해. 시작할.
기각한다.
반짝이는 순간 날 찬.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
어디 솜씨 좀 보자.
퍼져라.
어디 솜씨 좀 보자.
계속해. 꿰뚫어주지.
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
이곳으로 떨어져라. 하, 펼쳐져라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 짜잔!
네 지혜를 맞이해라. 거기 잠깐 실례.
반짝이는 순간!
꿰뚫어주지.